상암동 직장인을 위한 메뉴판을 만들어라.
당신들이 할 일을 우리한테 일 안 할 거야?
빨리 도망가지 못하게.
안녕하세요. 여기 상암동에서 근무하시는 거예요? 예.
아, 나 여기 와봤어.
여기 어디야? 어떤 배달 음식을 많이 시켜 먹어요?
팀장님은 주로 어떤 메뉴 시켜 드세요?
진짜 연예인 섭외.
쌤!
종현아 뭐해?
스타 MC, 메인 MC님께서 아, 그러니까 배달하는 거면.
<laughs>
JTBC2,
바로 여기는 방송국의 메카 상암동입니다.
예!
여보세요?
종현아 뭐해?
네, 샵이에요.
대기실에서 보통 많이 시켜 먹는 게 뭐예요?
대기실에서는 거의 도시락.
그치, 맞아. 이 아이돌 스타들도 다 비슷해.
아, 걸로.
퀄리티 있고 특이한 도시락.
맛도 너무 부드럽고.
지금까지 한 것 중에 거의 top 상위 랭크.
도시락처럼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깔끔한데?
연어 사시미.
헉, 밥이 10초간이 돼 있네.
연어 진짜 질이 좋다. 다른 거 안 해도 이 정도.
예술인데?
연어 예술이다.
진짜 너무 퀄리티가 내가 생각한 거 이상이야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JTBC2.